우리 이룸교회라는 가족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만났잖아요. 그래서 우리 서로 축복하면서 좀 바라보시면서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형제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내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오셨습니다. 네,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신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안으로 만족하시겠습니까? 통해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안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헤이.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우리 더욱더 큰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우리 다시 한번 더 큰 목소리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시밭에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아멘. 주님, 주님의 향기가 날리길 원합니다. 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 내 뜻대로 못하지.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게요. 내일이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우리 다시 한번 내일은 난 몰라요. 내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 아버지여 평탄. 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해 볼까요? 우리 특별히 남성 시니어 셀 이 예배 가운데, 이 모임 가운데 하나님께 인생을 맡겨드리고 우리가 이 노후 생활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노후 생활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작되는 남성 시니어 셀 연합 모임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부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축복이 부어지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일은 난 모르지만 내일 일을 잘 아시는 분이 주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주님의 충만한 임재와 사랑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선포해 주세요. 잘 오셨습니다. 한번 선포해 주세요. 김호성 집사님, 김호성 집사님께서 나오셔서 귀한 특송 해주실 텐데 우리 나오실 때 우리 격려와 환영의 박수 한번 돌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의 눈가에 주름이 지고 눈물이 많아졌습니다. 잠시 눈 감고 뜬 것 같은데 어느새 여기 있습니다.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큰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제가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든 생명체는 세월이 지나면은 기력이 쇠하고 생기를 잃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보고 있는 이 시편 말씀에서 보고 있는 이 종려나무, 이 백향목은 십사 절을 보니까 늙어도 여전히 결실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액이 풍족하다, 빛이 청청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이런 백향목과 종려나무 같은 존재로 부름받았음을 믿습니다. 연수와 상관없이 여전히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덧입어서 여전히 번성하고 그 안에 빛이 청천하는 그런 생명을 내뿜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의인 종려나무와 그 백향목과 같은 인생을 신적 행동으로 옮겨주신 거예요. 여호와의 집으로 옮겨 심어주신 거예요. 그 주며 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그렇게 끝까지 주님 손에 붙들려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가 정말 시편 구십이 편의 주인공이 되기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아버지 시편 구십이 편의 말씀처럼 종려나무와 백향목과 같은 인생 되기 원하는 주님, 우리가 그렇게 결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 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우리가 보호받기 때문입니다. 우리 남성시니어 연합셀이 하나님, 우리가 이 여호와의 집, 하나님, 하나님의 뜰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옆 사람들에게 이렇게 선포해 주세요. 당신은 주님의 뜰 아래 심겨졌습니다. 시작. 자, 옆 사람들에게 당신은 주님의 뜰 아래 심겨졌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늘 청정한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일 교구 담당하시는 주현철 목사님, 그 다음에 일 교구 교구 전도사님을 섬기시는 김미애 전도사님입니다. 박수. 네. 그리고 옆에 계시는 삼, 사교구 담당하시는 인채영 목사님, 그리고 삼, 사교구 또 담당하시는 무, 문경옥 전도사님 시, 인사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오, 육 교구 담당하시는 한대호 목사님, 그리고 길성윤 전도사님입니다. 그리고 우리 구교구 워킹우먼 담당하고 계시는 우리 오복금 전도사님입니다. 네네네. 한대호 목사님 구교구 같이 담당하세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차렷 경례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하는 우리 남성시니어 모든 가족들에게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다시 한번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 순서인데요. 이 부 순서는
전정식입니다. 아, 봉사부서는 주차 사 팀에서 봉사하고 있고요. 여기 우리 홍현식 집사님도 <laughs> 전에 사부팀에서 같이 있었고요. 우리 장세희 집사 저기 아버님도 와 계신데요. 장동현 집, 집사님 와 계시고 우리 팀장님도 계시고 하여튼 반갑습니다. 저희 아버님 뻘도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아, 오늘 첫날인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참 감사드리고요. 아, 이 시간은 저희 셀원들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셀원들 다 앞으로 좀 나와주시죠.
어, 오늘 말씀 전해주신 그 조현병 목사님 계시고요. 박수는 한, 한 번에 치겠습니다. 한 번에 치겠습니다. 그 옆에는 이제 우리 그 레크레이션 담당하시는 천재선 집사님, 그 다음에 어, 우리 안내를 담당하시는 김지민 집사님, 그 다음에 전도 담당하시는 우리 노영숙 권사님, 요번에 권사님 되셨어요. 그리고, 그리고 우리 박현예 집사님, 어, daycare 센터 운영하고 계시고요. 우리 김순영 집사님, 아, 권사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직 안 돼가지고. 우리 그, 어, 서기를 담당하시는 우리 서정문 집사님. 자, 한꺼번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 가족. 그 다음에 유월 달에는 나라와 민족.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유월 달까지 강의가, 어, 진행이 될 거고요. 어, 삼월 삼 주차에는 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수지구 치매안심센터에서 특강이 좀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좀 오셔서 가-, 함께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협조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왜냐면 우리 멋진 남성 연합 시니어셀, 아 죄송합니다. 첫날이라 입에 안 붙네요. 아, 예쁘고 젊고 통통 튀는 젊은 애가 와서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저도 이 강사 일을 수십 년 하다 보니까 세월과 함께 이제 시니어 강사가 됐습니다. 우리 집사님들 저와 함께 오늘 신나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감사한 시간을 만들 수 있도록 준비가 다 되셨나요? 네. 아유, 대답이 적어요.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걸어보세요. 걸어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어르신들 웃으면 뇌에서 뭐가 나온다. 지금 힘이 없어서. <laughs> 예, 우리 원장님 사인을 탁 주세요 하는 오기 전에 를 위한 시간. 음, 운동을 좀 해야 되겠어.
스트레칭 시간이에요. 천천히 손 바꾸세요. 반대편 높이 들고 먼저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천천히 손 내리시고 깍지 붙이세요.
세월이
깍지 엄지손가락 턱 밑에 위로 쭉 올려서 천장 바라보세요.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천천히 내려와서 고개 숙이고 깍지 낀 손을 경추에 지그시 눌러주세요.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자, 양손은 내리세요.
이제 알 것 같아요.
천천히 고개 돌려주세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하나, 둘, 셋, 자, 네 번째.
영원한 사랑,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자, 천천히. 차렷 하세요. 자, 오른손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잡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몸통 밑에 붙이고 고개 반대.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천천히 제자리. 반대손 쭉 뻗어서 손 위에.
사랑해요. 나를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자, 몸통 쪽에 붙이고 고개 반대. 천천히 제자리 두 손 만세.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만세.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옆으로 숨 크게 마시고 후. 천천히 어깨 위에 올려서 자, 보세요. 양손을 딱 붙여보세요. 붙였다가 어머 안 붙네. 자, 했다가 자, 옆으로 천천히 열어서 뒤에 견갑골 날개뼈를 딱 붙여보세요. 어이구 시원해. 절대 구부러진 우리 집사님들이 아니라 꿋꿋하게 쓰시는 집사님 다 되십니다. 다시 한번 숨 마시고 후. 자, 이제 어깨 돌려볼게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자, 밖에서 안쪽으로. 자, 하나, 크게. 둘, 셋, 후. 네. 어유, 잘하셨어요. 자, 뻐근한데 이 운동을 했더니 확 풀리거든요. 우리는 천사가 돼봐요. 천사 날개. 자, 날개가 좀 살짝 옆으로, 요게 아닙니다 했다가, 자, 보세요. 가슴을 열고 뒤로 침대에 눕는 듯이 넘어가요. 쭉 하나 하고요. 자, 보세요. 요건 안 돼요. 자, 가슴을 펴고 뒤로 침대에 눕듯이 편안하게 다시 한 번만 해요. 자, 제자리에 오시고, 자, 모든 운동 호흡을 하세요. 숨을 깊이 마셨어요. 후. 제자리. 네, 너무 잘하셨는데요. 시작. 당당하게 살자. 당당하게 살자. 신나게 살자. 신나게 살자. 멋지게 살자. 멋지게 살자. 젖으면서 살자.
젖으면서 살자. 젖으면서 살자.
그렇게 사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는 미국으로 보내셨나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정의만 가득하세요. 슬픔이 밀려온 저반 머릿속에 모두 다 날려버려요. 세상 정의 하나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날마다 좋은 날이지, 달마다 좋은 달이지, 해마다 좋은 해이지. 날마다 좋은 날, 달마다 좋은 날, 달마다 좋은 날, 해마다 좋은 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정의만 가득하세요. 부자가 되고 부자 일어나는 것 그런 마음을 보듬어 우리 같이 살아나가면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날마다 좋은 날이지, 달마다 좋은 달이지, 해마다 좋은 해이지.
해마다 좋은 달, 해마다 좋은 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가세요. 시름이 밀려온 저 바람 속에 모두 다 날려버려요. 외로운 사람 친구를 얻고 이별한 사람 사랑은 참 그런 인연 나누어 그런 마음을 보듬어 우리 같이 살아나가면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날마다 좋은 날이지, 달마다 좋은 달이지, 해마다 좋은 해이지. 한 사람마다 좋은 날이지, 달마다 좋은 달이지, 해마다 좋은 해이지.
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자, 오른쪽.
붉은 붉은 꽃대관 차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한 번 더. 반대로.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자, 이전은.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세요. 네,
네, 우리 즐거운 시간 함께 만들어주신 우리 천재순 강사님, 우리 박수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찬양 감사합니다.
여기 제일 가져가셔야지.